SCHD ETF 배당 투자자들이 열광하는 이유. 여러분은 매달 통장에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는 경험을 해보셨나요? 배당주 투자는 바로 이런 꿈을 실현시켜주는 투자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매일 부자되는 10분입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이 매일 10분만 투자하면 경제적 자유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실전 투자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은 미국 배당주 투자의 절대 강자 SCHD ETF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CHD의 정식 명칭은 슈왑 US Dividend Equity ETF입니다. 찰스 슈왑이라는 거대 증권사에서 만든 배당주 ETF죠. 이 상품이 배당 투자자들 사이에서 전설이 된 이유는 간단합니다. 높은 배당률과 안정적인 수익률, 그리고 저렴한 운용보수를 모두 갖췄기 때문입니다. 현재 SCHD의 배당률은 약 3.5% 수준입니다. 1억 원을 투자하면 1년에 350만원, 매달 약 30만원 정도를 배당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분기별로 지급되기 때문에 3개월마다 약 87만원씩 들어옵니다. 게다가 SCHD는 배당 성장주로 구성되어 있어서 매년 배당금이 증가합니다. 지난 10년간 연평균 12% 이상 배당금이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배당만 좋은 게 아닙니다. 주가 상승률도 훌륭합니다. 지난 10년간 연평균 13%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S&P 500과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는 성과죠. 배당금까지 합치면 연 16에서 17% 정도의 총 수익률을 달성한 셈입니다. SCHD는 어떤 주식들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상위 종목을 보면 블랙록, 애브비, 시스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홈디포 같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모두 탄탄한 현금 흐름을 가진 우량 대형주들이죠. 기술주보다는 산업재, 금융, 헬스케어, 필수 소비재 섹터의 비중이 높습니다. 선정 기준이 까다롭습니다. 최소 10년 이상 배당을 지속적으로 지급한 기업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배당 성장률, 현금 흐름 대비 배당 비율, ROE 같은 재무지표도 엄격하게 평가합니다. 그래서 100개 정도의 우량 배당 성장주만 선별되는 거죠. 운용 보수는 연 0.06%에 불과합니다. 1억 원을 투자해도 1년에 6만 원만 내면 되는 거죠. 이게 얼마나 저렴한지 아시나요? 같은 배당주 ETF인 VYM이 0.06%, HDV가 0.08%인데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국내 배당 펀드들은 보통 1% 이상 받는데 비하면 엄청나게 싼 겁니다. 그럼 SCHD의 단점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첫째, 배당 성장주 위주라 폭발적인 성장주는 빠져 있습니다. 테슬라, 엔비디아 같은 기술 성장주의 폭등을 누리지 못하죠. 둘째, 분기 배당이라 매달 받고 싶은 분들에게는 아쉽습니다. 셋째, 달러 자산이기 때문에 환율 변동 리스크가 있습니다. 원화 강세 때는 손해를 볼 수 있죠. 그래도 SCHD가 장기 투자에 적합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안정적인 배당금과 꾸준한 배당 성장, 그리고 주가 상승까지 함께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은퇴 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필요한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투자 전략을 말씀드리자면 첫째, 분할 매수입니다. 한 번에 몰빵하지 말고 매달 일정 금액씩 사모으세요. 둘째, 배당금은 재투자하세요. 복리 효과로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셋째, 최소 10년 이상 장기 투자를 계획하세요. 단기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실제 시뮬레이션을 해볼까요? 매달 100만원씩 10년간 SCHD에 투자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총 투자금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연평균 13% 수익률과 3.5% 배당률을 가정하면 10년 후에는 약 2억 5천만 원이 됩니다. 이때 연간 배당금은 약 875만 원, 매달 70만 원 정도가 통장으로 들어오는 거죠. 20년으로 늘리면 더 놀랍습니다. 총 투자금 2억 4천만 원이 약 8억 원으로 불어나고 연간 배당금은 2,800만 원, 매달 230만 원이 됩니다. 이게 바로 복리와 배당 재투자의 마법입니다. SCHD와 함께 자주 비교되는 ETF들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VYM은 배당률이 조금 더 높지만 배당 성장률은 낮습니다. HDV는 배당률은 가장 높지만 종목수가 75개로 적어서 분산이 덜 됩니다. DGRO는 배당 성장에 더 집중하지만 배당률 자체는 낮습니다. 각각 장단점이 있으니 본인의 투자 목표에 맞게 선택하면 됩니다. 한국 투자자들이 특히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미국 주식 배당 소득에는 15%의 원천징수세가 있습니다. 연간 배당금이 1,000만 원이면 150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하죠. 이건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이 아니라면 15%만 내면 끝입니다. 절세 전략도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나 IRP 계좌로 투자하면 배당소득세 15%를 안 낼 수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세금을 내야 하지만 세율이 3.3에서 5.5%로 훨씬 낮습니다. 장기 투자라면 연금계좌 활용을 꼭 고려해보세요. 마지막으로 SCHD 투자 시 마음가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당주는 단기간에 큰 돈을 버는 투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10년, 20년 꾸준히 모으면 노후에 든든한 월급처럼 배당금이 들어옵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복리의 힘을 믿으며 꾸준히 적립하는 게 성공의 비결입니다. SCHD는 화려하진 않지만 묵묵히 성장하는 거북이 같은 투자입니다. 토끼처럼 빠른 성장주도 좋지만 거북이처럼 꾸준한 배당주도 포트폴리오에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SCHD를 추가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